일론 머스크가 최근 언급한 비씨아이는 Brain Computer Interface의 약자로 뇌와 컴퓨터를 연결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이 기술은 인간의 뇌 신호를 해석하여 컴퓨터나 다른 기기를 제어할 수 있게 합니다. 머스크는 그의 회사 뉴럴링크를 통해 BCI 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는 특히 의료 분야에서 큰 혁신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비씨아이의 원리. 비씨아이는 뇌의 신경 신호를 감지하고 해석하여 이를 컴퓨터 명령으로 변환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생각만으로 컴퓨터를 제어하거나 로봇팔을 움직이는 등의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비씨아이는 주로 두 가지 방식으로 구현됩니다. 침습형 BCI, 뇌에 직접 전극을 삽입하여 신경 신호를 감지하는 방식입니다. 높은 정확도를 제공하지만 수술이 필요합니다. 비침습형 BCI, 뇌파를 감지하는 헤드셋을 사용하여 신경 신호를 감지하는 방식입니다. 수술이 필요 없지만 정확도가 다소 낮을 수 있습니다. 뉴럴링크의 목표. 뉴럴링크는 침습형 BCI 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다양한 의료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 신경질환을 치료하거나 척수 손상 환자가 다시 움직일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표입니다. 머스크는 BCI 기술이 발전하면 언젠가는 인간이 생각만으로 컴퓨터를 제어하고 심지어는 텔레파시처럼 의사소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최근 성과와 미래 전망. 뉴럴링크는 최근 첫 번째 임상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쳤으며 이는 BCI 기술의 상용화에 한 걸음 더 다가섰음을 의미합니다. 머스크는 BCI 기술이 의료 분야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예를 들어 비씨아이를 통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생각만으로 제어할 수 있는 날이 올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BCI 기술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머스크의 비전과 뉴럴링크의 연구가 계속된다면 미래에는 인간과 기계의 경계가 더욱 모호해질 것입니다. 이는 인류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비씨아이가 활성화되면 인류에 어떤 이득을 줄 수 있을까요? 첫째, 신경질환이나 마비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각만으로 움직임을 재구성하거나 의사소통을 쉽게 할 수 있다면 일상생활에 큰 변화를 가져올 테니까요. 둘째, 데이터 입력 방식의 혁신이 예상됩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손 대신 머릿속 생각만으로 조작할 수 있다면 생산성과 효율성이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셋째, 교육 및 학습에 큰 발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정보를 더욱 직접적으로 뇌에 전달할 수 있다면 학습 속도가 놀랍게 향상될 수 있죠. 넷째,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게 될 것입니다. 가상현실 게임을 더 몰입감 있게 즐기거나 직접 콘텐츠를 창작하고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간 간 의사소통의 패러다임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언어의 장벽 없이 바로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시대가 온다면 글로벌 커뮤니케이션의 혁신을 가져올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BCI 기술은 의료 혁신, 생산성 향상, 교육의 발전, 엔터테인먼트 혁테인먼트 혁신, 그리고 의사소통의 새로운 패러다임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인류에게 큰 이득을 줄 것입니다. 물론 BCI 기술이 완전히 자리 잡기 위해서는 윤리적, 기술적 도전 과제가 존재하지만 일단 극복된다면 우리의 삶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발전할 것입니다. 미래에는 머릿속 생각으로 모든 것을 자유롭게 조작하고 그 과정에서 서로의 생각을 제한 없이 공유할 수 있는 세상이 올지도 모릅니다. 이런 변화는 인간의 능력을 비약적으로 확장시킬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우리가 과거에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비씨아이의 발전은 단순한 기술적 진보를 넘어 인류의 삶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